중국에서 경계가 가장 삼엄한 지린교도소에 갇혀있던 한 수감자가 탈옥을 시도했는데요. 맨손으로 건물벽을 기어오른 남성은 키 백육십 센티미터의 탈북자 주영건이었습니다. 북한 특수부대 출신인 그는 순식간에 지붕에 올랐는데요. 이후 담장과 연결된 밧줄을 이용해서 고압 전류가 흐르는 철조망을 뜯어냈습니다. 무섭게 튀는 불꽃에도 아랑곳하지 않았는데요. 주영건이 담장을 넘는 시간은 단 삼 분. 다른 수감자들은 건물 아래에서 넋놓고 그를 쳐다봤는데요. 그렇게 누구의 제지도 받지 않고 탈옥에 성공했는데요. 그는 이천십삼 년 칠월 누나의 탈북을 돕다 발각돼서 탄광에서 구 년 동안 일해야 하는 교화노동형에 처하자 두만강을 건너 중국에 들어갔습니다. 자유의 기쁨도 잠시 가정집에 침입해 강도 행각을 벌이다 공안에 붙잡혔는데요. 이에 징역 십일 년 삼 개월, 벌금 일만 오천 위안을 선고받았습니다. 출소 후 북한으로 추방될 예정이었는데요. 형기를 이십이 개월 남겨둔 상황에서 탈옥을 감행한 겁니다. 공안은 대대적 수사에도 한 달 넘게 성과가 없자 기존 이천팔백만 원이었던 현상금을 일억 삼천만 원까지 올렸는데요. 결국 주영건은 지린성을 벗어나지 못한 채 펑망구 숭어우에 있는 임시막사에서 체포됐습니다. 다리에 총을 맞은 채 공안에 압송, 그렇게 중국을 떠들썩하게 했던 사십 일의 탈주극이 막을 내렸는데요. 공안국은 그를 검거했다는 내용만 공개하고 이후 처리 결과에 대해서는 언급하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여기 보이시는 이스라엘과 하마스 전쟁 같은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십일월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지금은 로봇 사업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이나 뉴스들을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이런 로봇 산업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로봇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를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을 했었는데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로봇이라고 문자 남겨주셨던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로봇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두산 로보틱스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이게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십일월 초에 문자로 이 두산 로보틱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채 안 돼서 이렇게 주가가 세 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이슈가 되고 있는 게 하마스 이스라엘 전쟁이기 때문에 전쟁이 계속해서 심화되면 피해가 커지기 때문에 전쟁에 필요한 물자나 의료 지원, 물품들이 반드시 필요할 수밖에 없다. 그럼 그 중에서 전쟁을 실제로 해본 경험이 있고 의료 수준이 높은 우리나라 기업들 중에 한 곳이 가장 크게 부각을 받을 수밖에 없다. 당연히 우리가 이쪽으로 생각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고 저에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물자 지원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구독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구칠이사 오구사팔 번호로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